지진해일, 즉 쓰나미는 자연재해 중에서도 특히 위험한 현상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진해일에 대한 경각심이 부족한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재난이죠. 오늘은 지진해일의 이해부터 대처 요령, 그리고 안전한 대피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 지진해일의 이해. 지진해일은 주로 해저에서 발생하는 지진으로 인해 발생해요. 이때 바닷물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큰 파도가 형성되는데 이 파도가 해안에 도달하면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어요. 특히 해안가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위험에 항상 대비해야 해요. 이. 지진해일 발생 시 대처 요령. 지진해일이 발생했을 때는 신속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래의 요령을 참고해 주세요. 침착하게 행동하기. 지진이 발생하면 먼저 침착하게 행동해야 해요. 당황하지 말고 주변 상황을 파악하세요. 대피 경로 확인하기. 대피 경로를 미리 알고 있어야 해요. 안전한 대피소로 가는 길을 기억해 두세요. 높은 곳으로 이동하기. 지진이 발생한 후에는 즉시 높은 곳으로 이동해야 해요. 해안가에 있다면 해발 고도가 높은 곳으로 대피하세요. 삼. 대피소 및 안전한 장소. 대피소는 지진해일 발생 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장소예요. 일반적으로 삼 층 이상의 건물이나 해발 고도 십 미터 이상의 언덕이 안전해요. 대피소에 도착하면 반드시 그곳에 머물러야 해요. 지진 해일은 여러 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판단될 때까지 대피소에 머물러야 해요. 사. 지진해일 전조 증상. 지진해일이 발생하기 전에는 몇 가지 전조 증상이 있어요. 이를 미리 인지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해요. 바닷물이 급격히 빠지는 현상. 해안가에서 바닷물이 갑자기 빠지면 이는 지진해일이 올 수 있다는 신호예요. 지진 발생. 지진이 발생한 후에는 즉시 대피해야 해요. 오. 지진해일 대비를 위한 준비. 지진해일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준비가 필요해요. 다음과 같은 사항을 체크해보세요. 비상용품 준비하기. 물, 음식, 응급처치 키트 등을 준비해두세요. 대피 훈련 실시하기. 가족과 함께 대피 훈련을 해보세요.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미리 연습하는 것이 중요해요. 정보 확인하기. 지역의 지진해일 위험성을 미리 확인하고 관련 정보를 주기적으로 체크하세요. 육. 마무리 및 추가 정보. 지진해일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자연재해예요. 따라서 항상 대비하고 안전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더 많은 정보는 국민재난안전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안전은 항상 최우선이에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항상 준비하고 주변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해주세요.